이분도 유명한 분이죠.
그쵸?
근데 살이 꼈는데 이분 두 분 다 일구종사 못합니다. 여성분도 일구종사 못해. 남성분도 일구종사 못해.
네.
이 정도는 알 건데 상극이라는 거. 오리지널 상극인데.
진짜요?
이분은 만약 결혼하면은 많이 가면 2, 3년 안에 이혼합니다. 그리고 이분 여성분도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좀 잘 지내셨나요?
정상, 예?
<laughs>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오늘도 제가 두 분의 사주를 가져왔어요.
네. 네.
네. 오늘은 누군지 말씀드리지 않고 이분의 궁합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과연 궁합이 어떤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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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불러줘야지. 나중에 불러줘. <laughs> 바로.
네, 그러면 먼저 여성.
일단 삼재가 들었습니다.
네.
삼재가 들었는데 이분 사주를 보니까 리더십 있어요. 리더십.
네.
리더십 있고 고집 아집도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아주 신약한 사주입니다.
어떤 사주요?
신약한 사주. 신약한 사주입니다. 신약한 사주인데 이분 감정 기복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분이 좀 완벽을 상대방한테 이제 완벽을 내가 완벽하다는 걸 상대방한테 보여주는 거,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예, 남자분 궁합 보잖아요.
네.
궁합이 둘 다 익습니다.
아, 궁합이 안 맞아요.
예. 여기에 지금 여성분도 일구종사 못하는 사람이고 남자분도 일구종사 못하는 사람입니다.
네.
못하는 사람인데 이 두 분 다 만났잖아.
네.
근데 이 두 분은 살이 꼈어요.
아, 둘 사이에요?
예.
오.
살이 꼈는데 이분도 유명한 분이죠.
그쵸.
근데 살이 꼈는데 이분 두 분 다 일구종사 못합니다. 여성분도 일구종사 못해. 남성분도 일구종사 못해.
네.
여성분도 두세 번씩 갈 사주, 남자분도 두세 번 갈 사주. 이거 완전 오리지널 상극입니다.
음.
어디 가서 사주를 안 받나 이분이? 결혼을 하려고 그래요?
사실은 뭐 결혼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서 결혼을 하면 잘 살 수 있을지 좀 궁금해가지고.
예. 느낌에 이분이 이 정도는 알 건데 상극이라는 거. 오리지널 상극인데.
음, 진짜요?
이분은 만약 결혼하면은 많이 가면 2, 3년 안에 이혼합니다.
어,
그리고 이분 여성분도 일구종사 뭐네. 일구종사, 이구종사 뭐 한단 말이야. 이 남자분도 그래요.
네.
일구종사, 이구종사 뭐 합니다. 이 남자 바람기 있습니다.
아, 남자가 바람기가 있다.
예, 사주를 보니까 바람기 있어요.
네.
근데 그러고 여성도 보니까 아까 제 신약 사주 했잖아요.
맞아요.
집에서 살림할 사주 아닙니다.
어,
바깥에서 계속 활동해야 되지. 이게 집에만 있으면 오라통 터져갖고 우울증 오는 사주입니다, 이분이.
네.
근데 집에서 가만히 조신하게 있는 그런 스타일을 못 됩니다.
어.
우라통 터져갖고 이 사람 숨막혀 못 살아요, 이 여성분. 바깥에서 활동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두 분 다 상극.
아, 여자, 아, 둘이 궁합으로 봤을 때는 선생님은 좀 결혼을 말리고 싶다.
둘이 알아서 뭐 말리도 둘이 알아서 좋으면 살면은 내도 보여지지 뭐.
그쵸. 근데 궁합으로 봤을 땐 둘이 상극이라는 거네요.
남자가 바람기가 좀 있는데
어.
남자가.
그러면 이 사람하고 만나도, 네.
그러고 이분하고 만나잖아요. 안, 이게 상극이잖아.
네.
상극이면 바람도 피지. 다른 여자 또 만나지 그럼.
그럼 만약에 결혼을 해도 일부 종사는 좀 어렵다.
여성도 일구종사 못하고 남자도 일구종사 못하는 사주입니다.
네. 어,
그러면 뭐 10번까지는 가면 성공하겠지 뭐. <laughs> 10번까지 가면 성공하겠지 뭐. 근데 이 여성분은 집에서 살림할 사람 절대 아닙니다. 예.
여자분 사주도,
감정 기복도 심하고 리더십, 그리고 내가 완벽주의를 상대방한테 주입시키고 싶어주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다겠잖아요.
음,
예. 이런 분들은 집에서 그래 조신해 못 있어요.
네.
바깥에서 뭘 하든 활동을 계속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될 수 있으면은 한번 실패하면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여자분이요?
예. 이게 지금 음력 양력 제가 다 봤거든요.
네.
근데 이분은 절대 이분하고 살면은 2, 3년 안에 땡.
X, X, X라지 이리 된다고. 남자가 아무리 봐도 바람둥이 같은데.
음.
바람둥이 거짓말도 좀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왜? 뭐 남자는 누구나 다 거짓말 할 수 있지만, 근데 거짓말을 좀 남들보다 더 많이 잘한다 이 말이지.
그쵸? 아, 좀 거짓,
부풀리는 것도 더 많이 부풀리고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지. 그에서 여자가 좀 쏘아나는 면도 있죠.
네.
이분 만약에 헤어지면 다른 분 또 바로 또 만나요.
아, 헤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 활량입니다.
네.
요 남자분 사주 보니까 활량이에요, 활량. 예. 안 됩니다. 이분은 고집이 있고 아집이 있고 여성분이 모든 거 다 있는데 신약사주기 때문에 안 돼요.
네.
이분은 빵점.
결혼을 했을 때.
결혼했을 때 결혼을 할 겁니다. 내가 느끼면 결혼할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예. 누가 말리든 어이 말리든 하든 결혼하면 2, 3년 안에 땡.
아,
야야 니 성격이 그렇나? 난 니 야야 니 내한테 야야 니 뭐 불만 있나? 내한테 왜 그래 쏘갔어? 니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니 알고 보니까 니 도둑이네. 이 완전 이래가 갈라질 때는 뭐 2년 전년 가면서 이놈 저년 가면서 헤어지잖아. 여도 이런 커플이라고.
아, 결국 지금은 좋을 수 있으나 헤어질 때는 좀 많이 안 좋게 헤어질 게 보인다.
예. 2, 3년 안에 빵 찍는다 이 말이지.
아,
예. 너는 이제 이별 끝. 두 번 다시 니 얼굴 꼬라지도 보기 싫다 간다고. 니가 알아 내가 알아 이래 되지. 빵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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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서 빵점. 근데 이래서 하면 또 잘 살지. 남자가 여자를 두드려 패도 난 당신하고 살아. 남자가 여자를 두드려 패도 난 당신하고 살아.
음,
이러면 살지. 근데 이런 스타일이 아니단 말이야.
그쵸.
내가 냄새하는 스타일이라고. 절대 안 돼요.
음,
여기는. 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네.
여기는 빵점.
그러면 사실 만난다고 하더라도 2, 3년에 헤어지기 때문에
연은 아니 결혼하면 헤어지지.
결혼하면 헤어진다. 연애는 그냥 연애만 하는 게 사실 제일 좋겠네요.
연애하고 결혼하고 틀려요.
아,
결혼을 하면은 그 집에서 한 집에 살기 때문에 여기서 이 같은 기운이 본인 기운 잠을 같이 자잖아, 그죠?
네.
한솥밥 먹잖아. 하는 거하고 연애는 너는 집에 나는 집에 오는 거하고 틀려. 연애하면은 오래 갈 수가 있지만 근데 이 결혼을 하면은 결혼하고 연하고는 연애하고는 극과 극입니다.
그쵸.
예, 극과 극이에요. 이 여성분이 많이 신약한 사주입니다.
어,
남자는 뻥이 크다.
어떤 거요?
뻥.
아,
뻥이 크고 이분은 바람둥이에요.
바람, 바람, 바람둥이.
좀,
아니, 남자가 바람둥이라고.
그럼 어떻게 보면 여자분은,
남자는 이게 일구장사 한번 해서 것 같은데?
그런 것도 보이세요, 선생님?
그 내 맘대로 얘기 나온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요?
예, 나온 대로.
그럼 비밀입니다.
나온 대로 하는 거예요. 내 나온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입 놔둬 뭐 하려고. <laughs> 근데 안 돼, 이 사람은 막 연애를 하든지 결혼을 하든지 뭐 알아서 뭐 하겠지 뭐.
맞습니다.
그게 뭐 너무 집에 콩나라 판나라 할 것도 없지만 이게가 유명하니까 가져왔으니까 내가 말을 하는 거지.
맞습니다.
예, XXX라지. 이제 되십니까?
맞습니다.
되십니까?
네, 충분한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는?
충분히 선생님 말씀을 다 해주셔서.
제가 한마디 얘기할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결혼을 1년주 대사인데 서로서로 잘 알아보고 겉모습만 보지 말고 잘 알아보고 궁합도 일단은 보세요. 보면은 궁합이 잘 맞아도 살거든요.
그쵸?
근데 안 맞으니까 이게 더 못 살잖아. 유명한 사람들은.
맞습니다.
억지로 참고 두들맞고 막 이렇게 사는 사람 없잖아. 궁합을 결혼할 때 꼭 보세요. 안 보면 아주 후회합니다. 만약에 안 본 상태에서 결혼했다. 상극이다. 결혼한다고 하면 2, 3년 안에 무조건 땡 도장 찍습니다. 여기서 근데 제가 도장 찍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도장 찍는다 이 말이지.
맞습니다.
그러므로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궁합은 이어서 심하게 하겠습니다. 심하게. 예, 예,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오케이.